안녕하세요, 인테크입니다. 오늘은 E-ink 태블릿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녹음, 전사, 요약, 번역까지 손쉽게 할 수 있는 지금 시대에 딱 맞는 기기인데요. 바로 iFLYTEK AINOTE Air 투입니다. E-ink 제품들은 그동안 여러 가지 보여드렸었는데요. 대부분 이북 리더기, 필기에만 집중된 기능들이 많았어요. 아니면 AI 기능은 지원하지만 한글 지원 여부가 애매해서 실제로 사용하기에는 좀 불편했었는데, 이 제품은 음성 및 텍스트 모두 한글 인식 및 호환이 만족스러울 만큼 잘 됩니다. 한 가지씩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외관을 먼저 보면 팔 점 이 인치 E-ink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고, 딱 보면 베젤이 상당히 얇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크기 비교를 해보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폴드 세븐이 펼치면 팔 인치인데 가로는 폴드 세븐이 약간 길고 세로는 노트 에어 투가 더 깁니다. 해상도를 보면 일구이공 일사사공 사 대 삼 비율이기 때문에 책을 보고 필기하는데 유리한 비율이에요. 설정을 통해서 화면 밝기와 온도를 조절할 수도 있어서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고요. 후면에는 오백만 화소 싱글 카메라가 있는데요. 문서를 찍어서 보관하기에는 충분한 스펙입니다. 펜슬을 기본으로 동봉해주고 있어서 필기도 가능합니다. 무늬만 펜슬이 아닌 사용성이 꽤 좋은 와콤 방식의 펜슬인데요. 특이점은 뒷부분으로 지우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블 탭이나 버튼으로 지우는 것보다는 뭔가 더 아날로그스러운 느낌을 살릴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인상적이었고 실제로 사용하기에도 편했습니다. 펜슬은 충전이 필요 없고 사천구십육 단계 필압을 지원하며 자석 형태로 측면에 부착할 수 있어서 보관에도 용이했는데요. 아무래도 물리적으로 안쪽에 집어넣는 방식은 아니다 보니 가방이나 들고 이동할 때에는 분실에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충전 포트는 상단에 타입 C 단자가 준비되어 있고 십 와트급 충전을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이천육백 밀리암페어 아워를 탑재하고 있어서 충전 속도는 충분했어요. 자, 그리고 스케줄링 기능도 좋습니다. 필기를 하다가 앞쪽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 넣어주면 할 일에 바로 등록이 되는데요. 상단의 일정 탭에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캘린더를 직접 눌러서 등록도 가능하고 앞선 노트에서 추가한 할 일은 업무 탭에서 리스트로 확인이 됩니다. 이러한 모든 이벤트는 주간 보고서를 보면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업무 리스트에서 마친 일들은 삭선 표시해두면 주간 보고서에서도 표시가 되고 완료 항목에서 관리도 가능합니다. 달력에 추가한 이벤트와 데일리 업무 처리를 주간 보고서에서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루틴한 업무를 빼먹지 않고 잘 했는지 확인도 가능했습니다. 안드로이드 기반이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를 마음껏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 인증받는 과정만 한번 거치고 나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디북스, 밀리의 서재, 예스이십사 등 원하는 앱을 모두 다 설치 및 호환이 가능하고요. 저는 리디북스와 밀리의 서재를 주로 사용했는데 아주 편리했어요. E-ink 리더기를 보다 보면 특정 앱만 사용 가능한 기기들이 꽤 있기 때문에 확장성과 자유도 측면에서 플레이스토어를 마음껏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은 확실한 장점이에요.
자, 지금부터가 사실 AINOTE Air2의 차별화 포인트인데요. 한국어를 포함한 열다섯 개 언어의 음성 녹음 및 전사 기능을 지원하는데 네 개의 마이크를 통해 녹음하고 텍스트로 변환하는 전사 기능이 상당히 수준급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챗지피티를 활용한 요약 그리고 번역 기능이 가능한데요. 이러한 기능들 이미 다른 기기에 다 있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파편화되어 있는 기능을 한 군데서 한 번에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은 상당한 편의성을 줍니다. 녹음하는 도중에 메모도 할 수 있고 녹음이 끝나면 바로 요약 후 정리까지 할 수 있다는 부분은 편의성 측면에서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또 큰 장점이 있는데요. 챗지피티 이용료를 내지 않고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티티나 음악 앱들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구독료들이 모이면 금액이 상당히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저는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러한 기능들을 잘 사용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모이게 되고요. 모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창의적 사고도 가능해집니다. 무에서 유를 탄생시킬 때도 있지만 있는 것들을 잘 편집해서 새롭게 나타낼 때 창의적 사고가 시작되기도 하거든요. 팔 인치대 이동성 높은 E-Ink 태블릿으로 필기감 좋고 무엇보다 에이아이 기능의 탑재로 실질적인 활용성까지 잡은 제품이라 가격 허들이 약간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나를 위해 투자한다 라고 생각한다면 지금 시대에 가장 적합한 아이티 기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실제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삶의 질뿐만 아니라 업무 스킬까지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기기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